안녕하실래요? 77튜브랍니다. 이번에 다시 할 게임은 제트팩 조이라이드인데요. 좋아요, 구독 아시죠? 조이라이드가 할로윈 이벤트를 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플러스 게임이라 업데이트 없을 줄 알았는데 할로윈 시즌에 맞춰 할로윈 업데이트가 있었네요. 할로윈 이벤트는 제한 시간 동안만 해제되니까 빨리 해보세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Let's go! 할로윈 이벤트여서 모든 캐릭터들이 바뀌었네요. 일단 주인공이 유령으로 바뀌었어요. 전체적인 분위기도 할로윈으로 바뀌었네요. 아, 할로윈 이벤트에서는 중간에 나오는 호박을 먹는 것이 목적이랍니다. 호박을 먹게 되면 먹은 수에 따라서 할로윈 선물을 줍니다. 잠깐, 강한 팔 기계의 얼굴도 할로윈이네요. 귀여워라. 이렇게 호박을 먹는데 중점을 두면서 플레이를 합니다. 이 게임 조금 단순해서 하다가 말았는데 다시 하게 만드는군요. 그런데 선물을 받으려면 호박을 많이 모아야 해요. 우와, 누가 이 게임의 호박을 저렇게까지 모을 수 있을까요? 급한 대로 일단 50개를 모아볼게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이외에도 새로운 미션 진행 시스템의 변화도 있었고요. 더 높은 레벨의 아이템 단계가 생겼어요. 이건 직접 확인해보세요. 자, 50개를 모아서 좀비 body 획득. 다시 55개까지만 더 모아볼까요? 업데이트에서 제트팩, 의상, 이동수단, 파워 및 장치의 비용도 많이 조정했어요. 그동안 너무 비싸서 사지 못한 것들 좀 쉽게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오, 좀비 헤드 획득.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할로윈 이벤트 꼭 즐겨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